삼 분 다 돼갑니다. 궁금하네. 아직 안 왔네요. 로봇 고장난 거 아니에요? 노크를 어떻게 할지 제일 궁금하네요. 팔이 없, 팔이 없을 텐데. 혹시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호기심에 시켜봤다가 슬슬 짜증이 날라 그러네. 이쪽으로 올려놓고. 하... 로보트가 갖다 준다. 오 분 내로 갖다 준다 이 말인데, 이런 로봇이 오는 모양이네. 이런 로봇이. 요걸로 가지고 이제 스캔해 가지고 결제하고 진짜 오 분 내로 갖다 주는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먹을 게 맥주가 있네요. 맥주를 하나 시켜봐야 되겠네. 맥주 안주로 이거 요거를 한번 시켜봐야겠어요. 어, 이렇게 호수가 나오네요. 호수가. 이거 쇼지 하오를 넣어야 되는 모양이네. 결제. 어, 외신 결제하는 거네. 결제 완료. 그럼 오 분 만에 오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과연 오 분 내로 올 것인가? 삼 분 다 돼갑니다. 궁금하네. 보인다. 복도가. 아직 안 왔네요. 오면 이게 로봇 오면 보일 것 같은데요. 이야, 역시 오 분은 무리인가? 야, 내가 긴장이 되네. 로봇 고장난 거 아니에요? 갑자기 징 하고 로봇 나타나야 되는데 노크를 어떻게 할지 제일 궁금하네요. 팔이 없, 팔이 없을 텐데. 육 분. 뭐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하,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와 있나? 혹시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안 와 있는데. 주문이 안 된 거 아니야? 주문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이거 운송 중이라고 뜨네요. 오고 있네. 주문은 바로 됐네. 로봇이 지각을 하네. 아, 로봇은 좀 정확할 줄 알았는데 오 분 걸린다 그랬는데 십칠 분, 십팔 분 걸려도 안 오네. 어, 좀 황당하긴 하네. 아, 호기심에 시켜봤다가 슬슬 짜증이 날라 그러네. 너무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로봇 오다가 넘어진 거 아니에요? 아이고, 너무 안 오네. 와, 삼십 분, 삼십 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안 오네. 혹시 이쪽으로 오나? 이쪽으로 올려놓고. 아이고, 힘드네. 물어본 거에는 대답도 없고. 내가 가서 사오는 게 빠르겠네. 하... 谁呀？
您买的东西是吧？
啊，对呀。
哎，你那个东西没有了。
啊，没有东西吗？
对，没有没有那个花生了，所以我就先我就给您送一瓶啤酒，这个是我送给你的，您在那个呃上面申请退款。
啊。啊啊，那为什么没有了？
卖完了，卖完了，
啊？로봇 로봇.
但是里面有些东西没有，
啊啊，里面东西没有。那么别的东西店的话，他他来吗？
有一有他就来，对。
啊，是吗？好的好的。사십 분 만에 왔는데 시킨 버드와이저도 안 오고 칭따오 맥주 갖다 주고 사람이 갖다 주네요. 그러니까 이 로봇은 안에 있는 물건만 있을 때만 오는 로봇 같아요. 아, 다시 한번 시켜볼까요, 그러면? 로봇이 갖다 주는지 요거 한번 시켜봅시다. 될 때까지 시킨다. 하, 안주는 있어야 되니까 결국. 근데 그 로봇이 그럼 물건이 이게 있다 없다 이 정보가 정확하지가 않네. 그럼 내가 지금 시킨 게 또 로봇이 없을 수도 있잖아. 지나갔다. 이것도 지나오지. 와, 미치겠다. 你好。
지금 로봇이 도착했다고 지금 전화가 온 것 같아. 야, 로봇 도착을 전화로 알리네. 어, 왔네. 이야. 오. 로봇. 어떻게 해야 되지? 오픈. 오. 이야, 오케이. 어. 와, 물건이 있으니까 로봇이 한 팔 분, 구 분 만에 도착은 하는데, 하여튼 로봇 안에 있는 물건을 시켜야 되겠네. 있는 물건을. 어.